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통장에 10억 원이 들어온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그리고 그 돈으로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잠시 눈을 감고 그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온몸에 전율이 흐르지 않나요? 이런 느낌 정말 좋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 기분, 이 감정이 바로 여러분을 진정한 부자로 만들어주는 열쇠랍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 놀라운 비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실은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찬 에너지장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학자들은 최근에 이 보이지 않는 에너지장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즉각적으로 반응한다는 걸 발견했어요. 마치 거대한 거울처럼 말이죠. 우리가 보내는 모든 에너지를 그대로 반사해서 현실로 만들어내고 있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쉽게 말해서 부자들이 계속해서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이 계속 가난한 순환에 갇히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뇌는 매 순간 이 에너지장과 소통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느끼는 감정, 떠올리는 생각들이 바로 이 에너지장의 파동을 일으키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파동이 여러분의 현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가 매일 보내는 생각과 감정이 이렇게 큰 힘을 가지고 있다니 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현대 양자물리학이 이 모든 것이 과학적 사실이라는 걸 증명하고 있답니다. 양자물리학이 밝혀낸 진실 앞에서 우리의 상식은 완전히 뒤집히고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겉으로 보이는 것처럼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모든 물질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하는 에너지의 흐름이에요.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의 의식이 이 에너지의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답니다. 과학자들은 이제 관찰자의 의식이 물질 세계의 현실을 결정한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바로 여러분의 의식이 여러분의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블 슬릿 실험이라는 게 있어요. 이 실험을 통해 과학자들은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전자는 관찰되기 전까지 무한한 가능성의 상태로 존재해요. 그런데 누군가가 그것을 관찰하는 순간 특정한 위치와 상태로 고정된다는 거예요. 이건 마치 우리의 재정적 현실과도 같아요.
여러분이 어떤 현실을 믿고 기대하느냐에 따라 그 가능성이 실제 현실로 구체화되는 거죠. 부자가 되는 것도 가난한 상태로 머무는 것도 모두 여러분의 의식이 선택한 결과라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의 뇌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을 해내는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리의 뇌는 정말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과거에는 뇌가 한번 형성되면 변하지 않는다고 믿었지만 현대 신경과학은 이런 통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어요. 우리의 뇌는 매 순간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어내며 스스로를 재구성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신경가소성의 힘이에요. 놀라운 건 우리가 의식적으로 이 과정을 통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부자의 뇌로 거듭나는 것은 더 이상 불가능한 꿈이 아니에요. 부자들의 뇌를 연구한 과학자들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들의 뇌에서는 풍요로움과 관련된 특정 신경회로가 매우 활성화되어 있었고 이건 우연이 아니었죠. 지속적인 생각과 감정의 반복을 통해 그들은 자신의 뇌를 실제로 재프로그래밍했던 거예요. 마치 물이 바위에 길을 내듯이 반복된 생각은 뇌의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요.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의 뇌에 풍요로움의 길을 새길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감정의 역할이에요. 우리의 뇌는 강한 감정을 동반한 경험을 마치 긴급 메시지처럼 인식하고 즉시 새로운 신경회로를 형성하기 시작해요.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자신의 성공을 깊이 느끼고 경험하는 이유예요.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이 원리를 활용하고 있었던 거죠. 실제로 하버드 연구진의 최근 실험은 이 사실을 명확하게 증명했어요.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을 단순히 상상하기만 해도 실제로 피아노를 연주할 때와 동일한 신경회로가 활성화된다는 걸 발견한 거예요. 이건 정말 대단한 발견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부자의 삶을 생생하게 상상하고 깊이 느낄 때 우리의 뇌는 이미 그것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않아요. 오직 여러분이 얼마나 생생하게 경험하느냐가 중요할 뿐이에요. 자, 이제 우리는 이 놀라운 신경 가소성의 원리를 활용하여 여러분의 뇌를 풍요로움의 자석으로 만들어야 해요. 이건 과학적인 과정이고 누구나 실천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뇌는 이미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문제는 단지 올바른 주파수를 찾는 것뿐이에요. 이러한 뇌의 변화는 여러분이 방출하는 에너지의 주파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요. 부자의 뇌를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풍요로움의 주파수를 방출하게 돼요.
이제 우리는 더 깊이 들어가 여러분이 어떻게 이 풍요로움의 주파수를 방출하고 현실의 변화를 줄 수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의 모든 생각과 감정은 고유한 에너지 진동을 만들어내요. 마치 라디오 방송국이 특정 주파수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 우리도 끊임없이 에너지 신호를 우주로 방출하고 있어요. 정말 놀라운 건 이 에너지가 비슷한 주파수를 가진 현실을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풍요로움의 주파수를 방출하고 그 결과 더 많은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돼요. 이제 여러분의 현재 주파수를 점검해 볼 시간이에요. 잠시 눈을 감고 깊이 호흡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은 어떤 건가요? 불안과 걱정으로 가득 찬 저주파인가요? 아니면 희망과 기대로 가득 찬 고주파인가요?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길 원하지만 그들의 에너지는 정반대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어요. 돈에 대한 걱정, 미래에 대한 불안, 부족함에 대한 두려움, 이런 감정들은 모두 저주파 에너지로 방출돼요. 그리고 우주는 충실하게 그에 상응하는 현실을 만들어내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의 에너지 주파수를 바꿔야 해요. 풍요로움의 주파수로 전환하는 건 생각보다 단순해요. 이미 여러분 안에는 무한한 풍요로움이 존재해요. 다만 그동안 잘못된 주파수에 맞춰져 있었을 뿐이에요. 마치 라디오 다이얼을 돌리듯 여러분의 의식을 새로운 채널로 맞출 수 있어요. 이건 연습이 필요한 기술이지만 누구나 습득할 수 있어요. 진정한 변화는 감사함에서 시작돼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돼요. 여러분의 건강, 가족, 현재의 수입, 이런 것들에 대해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이런 감사함이 바로 고주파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시작점이에요. 감사함을 느낄 때마다 여러분의 에너지 주파수는 즉시 상승하기 시작해요. 더 나아가 여러분은 미래의 풍요로움을 현재의 순간으로 끌어올 수 있어요. 이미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것을 단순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깊이 느끼고 경험하는 거예요. 이런 감정적 경험이 바로 풍요로움의 주파수를 만들어내는 핵심이에요. 이제 우리의 뇌는 이런 새로운 주파수에 맞춰 재구성되기 시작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의 뇌가 이 새로운 신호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처리하는지 이해해야 해요. 이게 바로 망사 활성 체계의 역할이에요. 망사 활성 체계라는 말 처음 들어보시죠?
이건 우리 뇌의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매일 우리의 뇌는 수백만 개의 정보를 처리해요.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인식하는 건 그중 극히 일부에 불과하죠. 망사 활성 체계는 마치 정교한 필터처럼 작동하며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정보를 의식적으로 인식하도록 만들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새로운 차를 구매하고 나면 갑자기 길거리에서 같은 모델의 차들이 눈에 많이 띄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에요. 이 체계는 여러분의 부와 풍요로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요. 만약 여러분이 기회는 항상 부족하다고 믿는다면 망사 활성 체계는 그것을 증명하는 방향으로 기회를 찾아내요. 반대로 기회는 어디에나 있다고 믿는다면 갑자기 주변에 보지 못했던 수많은 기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이건 마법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뇌가 가진 놀라운 능력이에요. 더욱 흥미로운 건 망사 활성 체계가 단순한 필터 이상의 역할을 한다는 점이에요. 이 시스템은 여러분의 믿음과 기대에 따라 현실을 적극적으로 창조하는 역할도 해요. 예를 들어 성공한 사업가들은 항상 새로운 기회를 발견해요. 그들의 망사 활성 체계가 지속적으로 성공의 패턴을 찾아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이제 자신의 망사 활성 체계를 재프로그래밍하여 풍요로움의 패턴을 찾아낼 수 있어요. 망사 활성 체계를 재프로그래밍하는 과정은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먼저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명확히 정의해야 해요. 단순히 부자가 되고 싶다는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생생한 이미지가 필요해요. 얼마의 수입을 원하는지, 그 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싶은지, 이러한 구체적인 이미지들이 망사 활성 체계에 명확한 지시를 내리는 거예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망사 활성 체계는 새로운 프로그램에 따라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할 거예요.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기회들이 갑자기 눈에 들어올 거예요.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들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예요. 이게 바로 부자들이 말하는 행운의 정체예요. 그들의 망사 활성 체계가 지속적으로 성공의 기회를 포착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부자의 뇌를 깨우는 과학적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 우주의 신비로운 법칙과 양자물리학의 놀라운 발견들을 살펴봤죠. 그리고 우리의 뇌가 가진 신경 가소성의 힘, 망사 활성 체계의 역할, 그리고 풍요로움의 주파수를 방출하는 방법까지 배웠어요.
하지만 이 모든 지식은 여러분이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여러분 앞에 있어요. 먼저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여러분이 원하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느낌을 온몸으로 경험하세요. 통장에 넉넉한 잔고가 있다는 안도감, 원하는 것을 마음껏 살 수 있는 자유로움, 가족들에게 풍족한 삶을 선물할 수 있는 기쁨을 깊이 느껴보세요. 그 다음 하루 종일 그 상태를 유지하세요. 걸음걸이, 말투, 행동 하나하나가 이미 부자가 된 여러분의 모습을 반영하도록 해보세요. 여러분의 뇌와 우주의 새로운 현실을 각인시키는 강력한 방법이에요. 물론 쉽지 않을 거예요. 현실의 어려움이 여러분을 의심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이 영상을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의 의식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지금 보이는 현실은 과거의 생각과 감정이 만들어낸 결과일 뿐이에요. 새로운 생각과 감정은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낼 거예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함께 변화의 여정을 시작하고 있어요. 우리는 함께 성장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메시지를 주변 사람들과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받은 깨달음이 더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함께 나누는 풍요로움이야말로 진정한 부자의 모습이 아닐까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부자의 뇌를 깨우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가는 여정을 시작하세요.